안녕하십니까. 웹스시스템코리아 김다혜입니다. 만약 솔리드웍스로 모델링을 하신 후 해당 모델을 다른 분들과 공유하고자 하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솔리드웍스가 설치되어 있는 피씨에서 해당 모델을 열어볼 경우에는 단순히 해당 파일을 공유하면 되겠지만, 솔리드웍스가 설치되어 있지 않은 경우에도 파일을 열어 확인하고자 하시면 eDrawings라는 무료 뷰어 프로그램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먼저 솔리드웍스 파일을 저장하도록 하겠습니다. eDrawings를 연 후 저장되어 있는 솔리드웍스 파일을 엽니다. 만약 eDrawings가 설치되어 있다면 솔리드웍스 파일을 공유하여 열어보실 수 있겠지만, eDrawings를 설치하지 않고 쓰리디 모델을 공유하고자 하시면 eDrawings 실행 파일을 저장하고 해당 파일을 공유하시면 됩니다. 열어둔 파일을 다른 이름으로 저장 버튼을 클릭하고 형식 중 eDrawings 실행 파일로 저장하시게 되면 다른 피씨에서 eDrawings를 설치하지 않고도 바로 해당 모델을 실행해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솔리드웍스에 대한 기술 문의는 홈페이지, 카페에서 받아볼 수 있고 유튜브, 네이버티비, 블로그를 통해 자료를 볼 수 있습니다. 그 밖에도 페이스북, 카카오톡을 통해 핸드폰에서도 확인 가능합니다. 감사합니다.